大家好,我是롱지老师. 안녕하세요. 롱지쌤입니다. 빵빵한 어린이 중국어 삼 권입니다.
第二课，你是哪国人？
第二课 이과 你是哪国人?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이과는 나라에 대한 내용입니다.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문장을 먼저 한번 연습할게요.
你
你
是
是
哪国人？
哪国人？
你是哪国人？
你是哪国人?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한 번 더 읽어볼게요.
你是哪国人？
你是哪国人? 빨리 붙여서 자연스럽게 문장으로 읽어볼게요. 你是哪国人? 한 번 더. 你是哪国人? 다시 한번. 你是哪国人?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你是哪国人？
你是哪国人? 한국, 한국 사람이야 라고 하려면 우선 한국이라는 말을 알아야겠지요.
韩国。
韩国,
韩国人。
韩国人,韩国 뒤에 人, 사람 인자를 붙이면 한국인, 한국 사람이 됩니다. 다시 한번 韩国人,韩国人,韩国人. 잘 따라 하셨지요? 한 번만 더. 韩国人. 그럼 나는 한국 사람이야 는 어떻게 할까요? 들어보세요.
我是韩国人。
我是韩国人。
我, 나는 是韩国人, 한국 사람입니다. 我是韩国人, 나는 한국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 되겠죠? 한 번 더 천천히 들어봅니다.
我是韩国人。
들으면서 따라하세요. 我是韩国人. 좀 빨리.
我是韩国人。
我是韩国人. 한 번 더. 我是韩国人. 다시 한번. 我是韩国人. 자, 이제 다른 나라 이름을 배우면 그 나라 이름만 바꿔가면서 문장을 만들 수 있겠지요.
중국이 나왔네요.
中国，
中国. 다시 한번 中国. 그러면 중국 사람은 뒤에다가 사람 인자 人만 붙이면 된다고 했죠?
中国人，
中国人. 한 번 더. 中国人. 계속 따라합니다. 中国人,中国人. 그럼 나는 중국 사람이야 라고 말하려면 我是中国人,我是中国人. 일본,
日本，
日本,
日本，
日本. 따라합니다.
日本，
日本.日 발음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한번.
日本。
日本. 일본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日本人，
그렇죠. 日本人,
日本人，
日本人. 한 번 더. 日本人,日本人. 일본 사람. 나는 일본 사람이야. 我是日本人. 미국,
美国，
美国,
美国，
美国,
美国，
美国,
美国。
美国. 미국 사람 뒤에 人 붙입니다.
美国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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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美国人，美国人.
美国人，
나는 미국 사람이야. 我是美国人. 영국,
英国，
英国,
英国，
英国,
英国。
英国. 영국 사람은 뒤에 人 붙이면 되겠지요.
英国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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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英国人. 나는 영국 사람이야. 我是英国人. 프랑스,
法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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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法国。
法国. 프랑스 사람,
法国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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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法国人. 나는 프랑스 사람이야. 我是法国人，我是法国人。
베트남, 월남이라고도 하지요.
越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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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越南。
越南. 그럼 월남 사람, 베트남 사람은
越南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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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越南人。
越南人. 난 베트남 사람이야. 我是越南人. 태국,
泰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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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泰国。
泰国. 태국 사람
泰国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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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泰国人。
泰国人. 나는 태국 사람이야. 我是泰国人. 그는 태국 사람이야 라고 바꾼다면 我 대신에 他를 쓰면 되겠지요. 他是泰国人。他是泰国人. 필리핀,
菲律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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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菲律宾. 필리핀 사람.
菲律宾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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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菲律宾人。
菲律宾人. 그는 필리핀 사람이야. 他是菲律宾人。他是菲律宾人。 인도,
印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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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印度。
印度, 인도 사람.
印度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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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印度人。
印度人. 그는 인도 사람이야. 他是印度人. 그는 이 아니고 그녀라고 바꿔도 말은 똑같이 她라고 하면 되지요. 그녀는 인도 사람이야. 她是印度人. 재미있게 배우셨나요? 자, 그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他是哪国人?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你是哪国人? 나는 한국 사람이야. 我是韩国人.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